호세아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호세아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야훼께로 돌아가자. 야훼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야훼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야훼를 알자. 힘써 야훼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호세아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가지고 제목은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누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는 사람 이름입니다. 호세아는 선지자 이름입니다. 호세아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 이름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여로보암이라는 왕이 있었던 시대의 선지자입니다. 북이스라엘이라고 하니까 전도사님, 이스라엘에 북도 있었고 그럼 남, 남쪽은 남이스라엘도 있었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북쪽은 북이스라엘이라고 했고 남쪽은 남유다라고 불렀습니다. 저랑 오늘 호세아서 같이 볼 건데요. 그 전에 오늘 이스라엘에 대해서 조금 그 배경을 알면 호세아서를 이해하고 호세아 선지자를 이해하는 데 조금 도움이 돼서 먼저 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남쪽과 북쪽으로 나뉘어졌습니다. 처음에, 처음에 사무엘이 처음에 이스라엘 왕을 세운 사울 왕, 그리고 두 번째 왕을 세운 다윗 왕, 다윗, 그리고 세 번째 누가 됐지요? 솔로몬 왕이 됐습니다. 그런데 솔로몬 왕 후로 나라가 나뉩니다. 즉 솔로몬 왕의 아들은 르호보암이었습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이 왕이 되고 나서 솔로몬의 신하였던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이 르호보암에게 옵니다. 왕이시여, 제가 저번 솔로몬 왕 때에 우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많이 힘들었어요. 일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왕은 제발 일을 좀 덜게 해주세요. 우리가 일을 너무 많이 해서 힘들었으니까 일을 좀 덜하고 싶습니다. 라고 부탁을 하지요. 그러자 이 왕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음, 좀 생각을 해볼게요. 삼 일 있다 오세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말씀 한 구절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사 절입니다. 네, 열왕기상 십이 장 사 절입니다. 저는 성경책 가지고 말씀 같이 찾는 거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성경책 피셔서 펴셔서 열왕기상 십이 장 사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왕상 십이 장 사 절입니다. 시작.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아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르호보암이, 르호보암이 삼 일 있다 오세요. 제가 생각 좀 해볼게요. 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르호보암은 신하들에게 묻습니다. 이렇게 왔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라고 묻지요. 예전에 솔로몬 왕과 함께 썼던 늙은 신하들이 대답합니다. 왕이시여, 그들의 대답, 그들의 이야기를, 그들의 요구를 들어줍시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젊은 신하들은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젊은 신하들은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시여, 안 됩니다. 왕의 권세와 권위를 지금 다시 나타내옵소서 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래서 르호보암은 어떻게 결정을 하냐면은 같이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열왕기상 십이 장 십사 절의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아멘. 네. 그래서 어떻게 되었냐? 여로보암 그리고 열지파는 북쪽에 이스라엘을 세웁니다. 그리고 르호보암 왕은 남쪽에 유다를 다스립니다. 이렇게 하여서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나뉘게 된 것입니다. 남쪽은 남쪽의 왕대로 역사가 흘러가기 시작하였고, 북쪽은 이 여로보암이라는 이 왕을 처음 왕으로 시작해서 북이스라엘의 역사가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여로보암은 이렇게 북쪽의 이스라엘을 세우, 세우고는 그리고는 하나님을 섬겨야 하고 야훼를 섬겨야 하는데 금송아지를 크게 만들어서 단과 베델에 쌓아두고는 그곳에 절을 하고 그곳만 섬겨라, 그곳을 섬겨라. 너희들이 남유다까지 예루살렘 성전까지 내려갈 필요가 없어 라고 말하면서 그곳에서 이방 신들을 섬기게 합니다. 그러므로 여로보암의 죄악이 날로 날로 악해졌지요. 여로보암뿐만 아니라 그 밑에 왕들, 북쪽의 왕들은 열아홉 명이 세워졌거든요. 여로보암을 따라서 모두 다 이방신만을 섬겼습니다. 계속해서 이방신만을 섬깁니다. 그래도 남유다에서는 착한 왕, 선한 왕, 우리가 여기서 선하다는 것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왕을 말합니다. 남유다에서는 선한 왕들이 나왔지만 북이스라엘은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제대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왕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누가 더 이방신을 잘 섬길 것인가? 그것으로 제일 꼽자면 아합 왕이라는 사람이 최고였지요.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보냅니다. 그래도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너희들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방신만을 섬기면 안 돼. 야훼 하나님을 섬겨야지. 예를 들어 아합 왕 때 있었던 엘리야 선지자, 바알신, 아세라신 팔백오십 명과 같이 대결해서 이겼던 엘리야 선지자, 이런 선지자들을 계속해서 보냅니다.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은 그리고 이스라엘 왕들은 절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바알신, 아세라신, 무슨 신, 무슨 신, 다른 신들만 섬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호세아 시대에 오게 된 것입니다. 호세아 시대에 오면 이때는 왕이 또 여로보암입니다. 전사님, 아까 전에 그 북이스라엘 세웠던 여로보암과 이름이 똑같아요. 네, 맞아요. 똑같아요. 그래서 아까 전에 북이스라엘 세웠던 여로보암 왕은 여로보암 일 세라고 말하고 이번에 세워진, 이번에 후대에 세워진 이 호세아 시대에 있었던 여로보암 왕은 여로보암 이 세라고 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또 말씀 찾아볼게요. 이번에는 열왕기하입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 제십오 년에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사십일 년간을 다스렸으며. 아멘. 네, 여로보암 이 세가 이때 왕이 됩니다. 제가 북쪽에는 열아홉 명의 왕들이 있었다 했지요. 이 여로보암 이 세는, 이 세는 열세 번째 왕입니다. 이렇게 여로보암 이 세가 세워졌는데 재밌게도 여로보암 이 세 때의 나라는 엄청 부강했습니다. 부강이요? 네. 돈도 많았고요. 그 다음에 영토도요, 북쪽으로 엄청 넓혀졌어요. 와, 겉으로 보기에는 와, 괜찮다. 여로보암이 통치하니까 나라가 부유해지고 돈도 많고 영토도 정치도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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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 또 열왕기하 지금 오늘 지금 찾았던 십사 장 이십오 절 말씀 같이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께서 그의 종 가드 헤멜의 아벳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아멘. 엄청 많은 영토를 회복하였습니다. 그래서 돈도 많고 정치적으로 안정되었어요. 여로보암이 몇 년을 다스렸냐면 아까 전에 이십삼 절에 읽었던 것처럼 사십일 년을 다스렸습니다. 그러면 꽤 오래 다스린 거잖아요. 그동안 태평성대? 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쨌든 겉으로 보기에는 나라가 부유하고 돈도 많고 그리고 땅도 솔로몬이 차지했던 땅만큼 차지하기도 하고 와, 나라가 엄청 부유해졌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점점 어떻게 됐을까요? 이제 나라가 부유해졌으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좀 섬겨보자. 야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복을 주신 거야. 그러니까 다시 한번 야훼를 섬기자 라고 했을까요? 아니요. 더 타락했습니다. 정치적으로 타락했고 사회적으로 있는 자가 없는 자들을 더 힘들게 하였고 또 오늘은 호세아서는 종교적인 타락까지 이야기합니다. 호세아 선지자 시대 때는 호세아 선지자만 있지 않았어요. 아모스라는 선지자도 있었고 요나라는 선지자도 동시대의 선지자입니다. 호세아는 그 중에서도 종교적인 타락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호세아를 하나님이 어떻게 부르셨는지 우리 같이 호세아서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호세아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야훼의 말씀이라. 야훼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야훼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야훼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라 하시니. 아멘. 호세아에게 정치적인 타, 종교적인 타락을 하나님이 이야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는지 지금 우리가 말씀으로 읽었습니다. 좀 특이한 방법이시지요. 하나님이 호세아에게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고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보면서 어, 하나님이 하나님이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누구를 좋아하고 또 누구를 좋아합니다. 그럴 때 가끔 이렇게 반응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내가 너를 사랑해. 그러면 그 사랑을 증명해봐. 어떻게 증명할까? 어떻게 증명할까? 그래서 사람들은 그 사, 우리의 사랑을, 나의 사랑을 증명하기에 너무 바쁩니다. 처음에 제가 이것을 묵상했을 때 증명하라고? 아, 왜 이렇게 부정적이야? 내가 사랑한다고 하면 믿어야지 왜 그걸 증명하라고 하지? 라고 생각했지만 조금 더 생각해 보니까 증명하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은 더 그 사랑을 받고 싶어 한다는 걸 알게 됐어요. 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거, 너가 나를 사랑한다는 걸 증명해봐. 나는 그 사랑이 너무너무 알고 싶어. 사실 나는 저기 바알신도 따라가 봤어. 근데 아니야. 아세라신도 따라가 봤어. 근데 돈 내놓으래. 자식까지 바치래. 이게 말이 돼? 나는 그들의 신을 섬겨봤지만 그들은 사랑하지 않아. 나를. 나에게 너무 힘들게 해. 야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정말 그것을 증명해 보이실 수 있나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증명해 보이시기 위해서 호세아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호세아에게 이런 삶을 살아라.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나를 떠나서 돌아갔지만 나는 너희들을 버리지 못한다. 나는 너희들을 버리지 못해. 나는 너희들을 너무 사랑해. 나는 너희들을 끝까지 사랑해. 너희들이 나를 버리고 갔을지라도, 이 여인과 같이 나를 등지고 갔을지라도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라고 호세아를 통하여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이 호세아만 이렇게, 호세아에게만 이런 삶을, 사랑을 증명하라고 하셨나요? 아니요. 호세아 선지자를 보냈는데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믿지 못해요. 사랑을 알지 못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호세아 선지자가 보기에 이제 지금 나라가 돈이 많고 부유한 것 같지만 조금 있으면 삼사십 년만 지나면 북이스라엘은 앗수르한테 멸망당하는데, 나의 마음은 타들어가는데, 하나님 마음은 너무 속상한데, 호세아를 통하여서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내가 이렇게 보여주겠다라고 보여주는데도 그들은 사랑을 믿지 못해요. 돌아오지 않아요. 그러자 하나님은 신약에서는 누구를 보내셨냐, 보내셨는지 알고 계시죠? 예수 그리스도까지 보내셨어요. 자기 아들까지 보내셨어요. 너희들이 내가 그 많은 선지자를 보냈는데도 왜 내 사랑을 알지 못하니? 내가 이렇게 많이 증명해 보였는데도 왜 내 사랑을 알지 못하니? 내가 내 자식까지 보내줄게. 내 하나밖에 없는 내 외아들도 내가 보내줄게. 내가 다 내어줄게. 내 사랑은 이거거든. 나는 너희를 사랑한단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예수 그리스도까지 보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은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겠어요. 그렇죠? 초목들도 울고 산들도 울고 해와 달도 빛을 잃었다고 했는데요. 우리 말씀 한 구절 찾아볼까요? 이번엔 누가복음 말씀 찾아볼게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까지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내 아들도 너희에게 보내주겠다. 내 사랑을 보여주겠다. 말씀 보면서 갑자기 그 윤동주님의 십자가라는 시가 생각이 났어요. 그 윤동주님의 십자가 거의 마지막 부분 제가 잠깐 읽어드릴게요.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에게처럼 십자가가 허락된다면 모가지를 드리우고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어두워가는 하늘 밑에 조용히 흘리겠습니다. 괴로웠는데 행복했대요. 얼마나 역설이에요. 인생이, 그리고 이 십자가를 지는 게 예수님도 괴로웠고 호세아도 하나님의 명령으로 하나님의 말씀하심으로 순종하여서 인생을 살았는데 쉽지 않았어요. 괴로웠어요. 그런데 행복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도 호세아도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 잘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 백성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끝까지 사랑한다고, 끝까지 사랑한다고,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한다고, 내가 사랑하는 이 사랑을 너희에게 보여주겠다고 이렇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너무너무 잘 알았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혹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다가 나는 한다고 했는데 아, 왜 쉽지 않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나요? 오늘 호세아처럼 예수님처럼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에 빠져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으로 여러분들 머리가 끝까지 채워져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또 전하고 다니는 사람들 되기를 바랍니다. 전사님, 저는요, 그거, 그것도 안 돼요. 저는요, 꼭 여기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 같아요. 돌아서고 도망가고 또 뒤돌아섰고 또 어떻게든 숨어봤고 꼭 이스라엘 백성 같아요. 전사님, 전 그것도 안 돼요. 그러면 오늘 다시 한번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돌아오는 방법, 하나님, 제가 왔습니다. 저의 마음, 저의 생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세요 라고 기도하시면 돼요. 하나님은 또 여러분들 향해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끝까지 사랑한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도 보낸단다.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랑한단다 라고 또 말씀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만 아멘. 여러분들 모두 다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그리고 혹시라도 사랑을 전하다가 마음에 상처를 입으신 분들 있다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에 푹 잠겨서 다시 한번 사랑의 용기를 가지고 온전한 사랑 가운데 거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